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대표적인 가치 투자자인 박성진 이언투자자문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박성진 대표님 제가 짧게 소개드리면요. 2003년부터 이제 이 가치 투자를 시작하셨다고 하시고요. 거의 한 20년 되셨네요.
네,
그리고 2019년에 이언투자자문 설립하셔가지고 지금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이 가치투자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주제는 그냥 박성진 대표의 가치투자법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이제 제가 드릴 질문은 이제 이 우리나라 이제 그 시장 같은 경우에 주식 증시 같은 경우에 작년 7월부터 지금 막 하락장을 보이고 있고, 뭐 미국 증시도 이제 연초부터 하락장이에요. 이런 하락장이 가치 투자자들한테 좀 기회가 될 것이냐, 뭐 이렇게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뭐 또 성장주, 가치주 뭐 이렇게 시장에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럴 땐 또 가치주가 괜찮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런 질문을 먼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저희 가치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읽는 책 중에 하나가 월가의 영웅이라는 책인데요.
네, 네,
그 월가의 영웅이라는 책을 쓴 분이 피터 린치라는 분이고, 네, 그분이 이제 과거 피델리티에서 마젤란 펀드를 운용을 했는데요.
네, 피터 린치. 예, 네,
그분이 마젤란 펀드를 13년 동안 운용을 했는데 연평균 수익률이 한 29% 정도 꾸준히 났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이제 재미있는 거는 그 마젤란 펀드에 가입한 고객의 절반 이상이 다들 손실을 봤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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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펀드는 평균적으로 계속 보면
예, 펀드는 매년 29%씩 13년 동안 수익을 냈는데, 네, 그 펀드에 가입한 사람의 반 이상은 손실을 봤다고 하는데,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이 반대로 행동을 하더라는 거죠.
수익 났는데, 예, 음, 네, 음, 음,
상승장에 남들이 다 돈을 벌었다고 하면 펀드에 가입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다 돈을 벌어서 다 가입을 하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하락장이 시작을 해서 또 그렇게 하락장이 이어지면 펀드를 해지를 하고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하는데, 저희도 보면은 사람들이 주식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졌던 시기가 지금 최근을 돌아보면 2020년 그 코로나 폭락장에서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주위에서 너도나도 돈을 벌었다는 얘기가 들리니까 그 2020년 말부터 2021년 상반기 요때 이제 사람들이 다들 주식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뛰어들었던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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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랬죠. 예, 음,
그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주식을 하긴 해야겠는데 무슨 주식을 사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 대한민국 대표 주식인 삼성전자나 현대차를 일단 사야겠다.
음, 음, 네,
그래서 삼성전자랑 현대차 꼭지가 언제 됐었냐 하면 2021년 1월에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대차도 꼭지가 됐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들 주식시장에 들어오는 시기가 좀 안 좋은 시기에 들어옵니다.
음. 음.
주식 투자는 그럴 때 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다 뭐 주식에 관심이 없고 이렇게 하락장이 좋은 거는 주가가 굉장히 싸다는 거거든요.
음. <laughs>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시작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는 가치 투자 그러면은 좋은 기업을 좀 싼 가격에 그러니까 매입을 해가지고 쭉 좀 기다리다 보면 그게 가격이 올라가지고 좀 수익을 얻게 된다.
네.
이런 식의 지금 투자법으로 이해하고 있는데 그렇게 좀 이해하는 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가치 투자라는 거는 그냥 말 그대로 기업의 가치를 꼼꼼히 따져본 다음에 내가 생각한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지금 가격이 충분히 싼가, 쌀 때 사서 이제 내가 생각한 적정 가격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투자가 가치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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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주가가 떨어지는 하락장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 가격이 싼 시기는 하락장이라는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주식에 관심이 없고 주식을 다 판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네.
그때가 이제 주식이 가장 쌀 시기인 거죠.
음. 음. 그렇다면 가치 투자자가 보는 이 좋은 기업은 도대체 어떤 걸 좋은 기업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네. 좋은 기업은 사실 기업의 존재 목적이 저는 돈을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음. 네.
돈을 많이 버는 기업, 그리고 이제 지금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앞으로 돈을 더 잘 벌 기업이 이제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내가 생각한 가치보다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좋은 기업을 사야 된다는 데 초점을 맞추는데 좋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비싸게 사면 소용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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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좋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싸게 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주식이 싸다는 그거는 기준은 뭐예요?
네. 이제 싸다는 것도 이제 여러 가지 기준을 들 수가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뭐 굉장히 그 기업이 값어치 있는 자산을 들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지금 어떤 복사기 회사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현금이 7, 8천억이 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3,500억도 안 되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당장 그 기업을 통째로 사면 두 배가 남는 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싼 이유가 이 회사가 굉장히 현금을 많이 들고 있는데 예를 들면 금고에 돈이 잔뜩 들어있는데 그 금고 열쇠가 없는 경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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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 회사에 있는 현금이 내 것이 될 가능성이 별로 없다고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싼 텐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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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자산 가치가 굉장히 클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그 기업이 앞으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앞으로 벌어들일 돈에 비해서 지금 충분히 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음. 음. 음.
예를 들면 어떤 빌딩이 연간 임대료가 한 10억 정도 나온다.
음. 예.
그 빌딩이 지금 뭐 한 100억에 거래되고 있다라고 하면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
음. 한 10년만 되면은 이제 원금을 찾을 수 있는 투자니까.
네. 네, 당장 사야 되겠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앞으로 벌어들일 이익에 비해서 지금 충분히 싼가를 따져보는데요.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기업이 많은 좋은 자산, 네, 그거보다는 이제 앞으로 벌어들일 돈이 얼마나 많은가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소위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기업이 그보다는 예. 음.
근데 이제 이 경우에도 예를 들면은 어떤 기업이 뭐 5년 후, 10년 후에 아마존처럼 어마어마한 돈을 벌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수천억의 적자를 보고 있는데도 뭐 수십조 원을 주고 사는 경우도 물론 있을 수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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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먼 미래의 수익을 땡겨오는 거는 우리가 생각한 대로 미래가 전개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보다는 한 2, 3년 정도의 미래를 내다보고 거기서 벌어들일 돈에 비해서 지금 충분히 싸냐 비싸냐가 제가 이제 어떤 기업의 가치가 싸냐 비싸냐를 따지는 기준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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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니 그런 기업들이 시장에 많이 있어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걸 찾아가지고 다 샀을 것 같은데요.
이제 상승장에서는 그렇긴 하는데요.
예.
이제 하락장에서는 사람들이 이제 가치를 별로 따져보지 않고 또는 이제 지금의 이런 위기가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비관적으로 바뀌면서 좋은 기업도 많이 팔게 됩니다.
네. 음. 예. 음. 음.
근데 이제 기업이라는 거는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이렇게 항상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이 하락장에서는 내리막만 보고 또 상승장에서는 너무 좋은 낙관론만 펼치다 보니까 상승장에서는 뭐 가격이 너무 비싸지고 하락장에서는 이 기업의 평균 체력에 비해서 또 너무 싸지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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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이제 좋은 기업인데 이제 그 쭉 지금 처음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박성진 대표가 생각하는 거 적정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보다 비싸다면 이거를 사시진 않겠네요. 기다리시겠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가치 투자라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덕목이 저는 이제 인내심이라고 보는데요.
음. 네.
이제 많은 사람들이 투자에 성공하려면 똑똑해야 된다, IQ가 높아야 된다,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보다는 인내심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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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투자의 키워드는 인내심이다.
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똑똑한 순으로 뭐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다고 하면 뭐 이코노미스트 분들이나 뭐 경제학 박사님들이 다들 돈을 벌었을 텐데 사실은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보다는 좋은 기업이 싸질 때까지 기다리는 이제 그 인내심, 그리고 이제 내가 사고 나서 내가 생각한 가치를 주식시장이 반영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이제 그 인내심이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핵심 덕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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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면 이런 하락장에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좀 싸게 샀어요. 근데 이제 박 대표님이 생각하는 어떤 적정 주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만약에 주가가 더 올라 버리면 그럼 팔아야 되는 건가요?
이제 그것도 이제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제 사람들마다 이제 자기가 투자하는 그 타임 프레임이 좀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 가치 투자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분이 이제 워런 버핏 같은 분인데요.
음. 그렇죠. 예.
이제 그분은 굉장히 멀리 보고 투자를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뭐 10년, 20년 뭐 계속 들고 갈 이제 그런 기업을 찾아서 투자를 하시니까 타임 프레임이 굉장히 긴데, 저 같은 경우는 한 3년 정도에 2배 정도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기업을 투자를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제가 생각한 적정 가치로 주가가 올라오면 저는 이제 팔아서 좀 더 싼 기업으로 이제 바꾸는 이제 그런 편입니다.
그러면 네. 음. 네. 음.
네.
근데 그 가치를 생각한 것과 다르게 그 가치까지 안 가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계속 기다립니까? 그럼 인내심, 아까 말씀하신 인내심을 키워드로 해서 예.
네. 이제 이 가치라는 게 정해진 게 아니거든요.
예.
예를 들면 제가 어떤 기업을 지금 뭐 한 1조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업이라는 게 계속 바뀌니까 새로운 사업을 하기도 하고 새로운 경쟁자가 치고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소비자의 취향이 바뀔 수도 있고 이렇게 기업을 둘러싼 환경이 계속 바뀌니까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투자를 일단 기업을 사고 나서 계속 이제 기업을 모니터링하면서 이 기업의 가치가 바뀌고 있는지 안 바뀌고 있는지, 가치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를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3년을 기다려도 만약에 주가가 안 올랐다 하더라도 제가 생각한 가치에 변함이 없다고 하면 뭐 4년, 5년이라도 기다릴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제가 생각했던 가치가 잘못돼서 주가가 안 오르는 경우라고 하면 이제 그 경우에는 얼마든지 팔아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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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처음 살 때 이제 좀 미래 가치 괜찮을 거다 이제 샀는데 이 생각한 것과 달리 뭐 회사 경영자가 엉뚱한 또 일을 벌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조그만 회사들은 그런 일도 있고 산업 트렌드가 뭐 3, 4년째 확확 바뀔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럴 경우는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됩니까, 그러면?
네. 이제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한데요.
음.
뭐 IT 기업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산업 환경이 급격하게 바뀌고 있고, 또 이제 제가 최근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제가 최근에 이제 어떤 통조림 회사를 투자를 했는데요.
음. 네. 네. 음. 네.
그 통조림 회사의 가치가 최소한 2조 정도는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해서 투자를 했는데, 그 기업이 이제 주가가 그때 한 1조가 좀 안 됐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2조 정도의 가치가 있는 회사를 1조에 사면 너무 싸다 생각하고 투자를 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냐 하면 그 대주주가 그 통조림 회사에 그 모 회사하고 합병을 시키는 결정을 내려버렸습니다.
한 2배는 벌 수 있겠다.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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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모 회사의 그 가치를 평가를 해보니까 결코 싸지가 않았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싼 회사랑 비싼 회사를 합병을 시켜버리면 이제 적정한 가격이 돼버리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에 이 사건이 내가 생각했던 기업의 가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따져본 다음에, 예를 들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싸다고 투자를 했는데 비싼 회사랑 합병을 해서 그냥 적정 가격이 돼버리는 셈이 돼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제 아이디어 자체가 훼손이 되는 거니까 이제 매도를 해야 되겠죠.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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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경우에 뭐 싸우지는 않으시는군요. 그냥 매도로 대응해야 된다. 예.
사실 이 경우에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회사에 좀 건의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음. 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회사에서도 약간 좀 유화적인 이제 그런 행동을 취하기는 했었는데요.
음. 음.
하여튼 이제 이런 경우가 굉장히 자주 대한민국 시장에서는 발생을 해서 이런 지배구조 관련된 문제가 대한민국 투자를 하는데 좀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산업 트렌드 바뀌는 건 어떻게 좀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그거 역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기업을 둘러싼 환경이 계속 바뀌어 나가서 어떤 기업을 투자를 하고 나서는 이 기업이 이제 내 아이디어대로 지금 계속 되고 있는지를 계속 체크를 해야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네.
그래서 그 산업뿐만 아니라 경쟁사의 동향이라든지 이 기업의 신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그것들이 이 기업의 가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계속 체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지금 뭐 하락장에서 어떤 좀 자기가 생각하는 좋은 기업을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근데 생각해 보면 그렇게 했다가 혹시 이제 하락장에 내가 이제 투자한 회사가 그 한 2, 3년 되기 전에 계속 하락장이 이어져 가지고 완전히 또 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도 드는데 그런 경우는 없으셨어요, 혹시?
네. 이제 기업을 살 때 아까 이제 이 기업의 가치를 꼼꼼히 따져보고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 이제 투자자라고 하면 기본적인 숙제를 하고 기업을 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업의 재무구조는 튼튼한지, 경쟁력이 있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앞으로도 이 기업의 제품을 계속 살 것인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보고, 그리고 이 기업이 이런 지금 이제 사람들이 가장 우려하고 있는 게 금리 인상이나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우려를 하고 있는데, 이런 환경에서도 기업이 제품 가격을 인상하고 경영을 계속 해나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 기본적인 숙제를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요.
음. 네. 음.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그런 숙제를 해서 내가 생각하기에 이 기업이 별 문제가 없다, 앞으로도 돈을 잘 벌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기업에 뭐 레버리지 몰빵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면 지금까지의 뭐 제 20년 투자 경험에 따지면 그런 기업을 하락장에 사면 결코 손해를 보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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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스터디를 하고 이제 그걸 잘 본다면 크게 좀 손실을 볼 가능성은 낮다.
네. 네. 네.
예.
네, 이제 만약 손실을 보는 경우에는 이제 그런 기본적인 스터디를 하지 않고 남들이 좋다더라, 또 지금 테마, 뭐 지금 뭐 태조 이방원 뭐 이런 주식이 테마인데 이제 이런 주식들을 꼼꼼하게 따져보지 않고 아, 태조 이방원이 요즘 핫하다더라, 남들이 사서 돈, 이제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사실은 이제 굉장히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예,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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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가치 투자에는 기본이 그 기업 분석 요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적정 가치인지 또 판단하는 또 그 판단력이 있어야 되고, 요렇게 좀 정리를 좀 해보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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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아까 좀 말씀하실 때 이제 워런 버핏 얘기도 했는데요. 사실 이제 가치 투자 이제 처음에 좀 개념을 좀 만들었다 그러면 우리 벤저민 그레이엄 얘기하잖아요.
네, 네,
이 박성진 대표 이제 투자법은 이 벤저민 그레이엄 이 투자법 원래 기본적인 이쪽에 가까우세요? 아니면 워런 버핏 조금 변형한 워런 버핏 쪽에 가까우세요?
네. 이제 사실 이렇게 뭐 칼로 무 자르듯이 딱 자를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성향을 보면 저는 벤자민 그레이엄에 좀 더 가깝다고 뭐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네. 음.
그 두 분의 차이를 제가 좀 얘기를 하면, 아까 이제 가치 투자라는 게 기업의 가치를 꼼꼼히 따져보고, 다시 말해서 좋은 기업을 찾아내고 그 기업을 싸게 살려고 노력하는 게 가치 투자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예. 음. 네. 음. 네.
그래서 좋은 기업이냐 아니냐를 따지는데 좀 더 방점을 찍는 게 워렌 버핏이라고 할 수가 있고, 싸냐 비싸냐에 좀 더 방점을 찍는 게 이제 벤자민 그레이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좋은 기업을 싸게 사야 하는데 좋은 기업에 방점을 찍는 게 워렌 버핏, 싼 기업이냐 아니냐를 벤자민 그레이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떤 게 뭐 더 우월한 투자법이냐 아니냐 이거는 사실 뭐 상황에 따라 틀리고 개인에 따라 다 틀릴 거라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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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싼 기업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음. 음. 가격, 그러니까 적정 가치보다 싸냐?
네.
뭐 이거를 좀 따지는 쪽에 가깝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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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은 2000년, 그러니까 1999년 말 이 무렵이 이제 닷컴 버블이 일어났던 시기거든요.
음. 네.
그 닷컴 버블 시기에 사람들이 다들 미래가 밝다고 생각했던 기업 중에 하나가 에스케이텔레콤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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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도 물론 에스케이텔레콤이 우량 기업이긴 한데 그 2000년에 에스케이텔레콤을 만약에 샀다고 하면 지금 20년이 지났는데도 반토막이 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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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비싼 가격에 사면 소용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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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딱 정리를 <laughs> 하면 쉽네요. 예.
네.
그럼 이 마지막으로 이 궁금한 건 뭐냐면 이제 박성진 대표 최근에 좀 그렇다면 이제 싸다고 생각하는 뭐 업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지 종목이 있는지 이런 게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이제 대부분의 가치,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가치 투자자들이 이제 bottom-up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네.
어떤 섹터나 뭐 이렇게 거시경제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개별 기업 하나하나를 들춰보면서 싸냐 비싸냐 이걸 따지는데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이제 그런 싼 기업이 많이 발견되고 있는 게 이제 음식료 부분이나 뭐 제약 쪽이나, 그리고 이제 제가 IT 기업은 투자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최근에 이제 반도체 소재, 부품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좀 많이 내려온 거 아닌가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조언을 드리는 게 사실은 개인 투자자들한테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는 게요.
네. <laughs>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사람들마다 이 투자하는 타임 프레임이 굉장히 틀려서 예를 들면 워렌 버핏 같은 분은 뭐 10년, 20년을 내다보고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한 3년 정도는 기다릴 생각으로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당장 뭐 5, 6개월 사이에, 1년 사이에 주가가 안 올라도 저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네.
한 3년을 기다릴 생각으로 투자를 하니까.
네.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되게 시계가 짧으세요. 네.
네, 그래서 제 이런 조언이 그 개인 투자자분들의 그런 타임 프레임하고는 안 맞을 수 있어서 네.
<laughs> 예. 네. 그래도 좀 참고를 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한국의 대표적인 가치 투자자로 꼽히는 이제 박성진 이언투자자문 대표 모시고 박성진 대표의 가치 투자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짧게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작년 6, 7월 이후부터 하락장이 1년 반 이상 계속 이어져서 많이 힘드실 텐데요. 근데 이제 그 워렌 버핏이나 피터 린치가 어떤 조언을 했는가 하면, 내가 투자한 주식의 주가가 50% 하락하는 거를 내가 견딜 수가 없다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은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하락장을 싼 기업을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아서 좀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리시면 좋겠다고 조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성진 이언투자자문 대표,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